안녕하세요. 의료아이티공학과 기준 의료 빅데이터의 필요성에 대해 발표할 십칠 학번 이준희입니다. 의료 빅데이터의 정의, 의료아이티공학과의 커리큘럼, 의료아이티공학과의 취직처, 의료 빅데이터 수업의 활용 가능성, 결론 순서로 정리했습니다. 먼저 의료 빅데이터의 정의입니다. 빅데이터란 기본적으로 큰 규모, 빠른 속도, 높은 다양성의 쓰리브이를 특징으로 갖는 데이터입니다. 기존의 자료보다 더 큰 규모, 빠른 데이터 처리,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 양호한 통계적 분석이 가능하고 머신러닝, 딥러닝, 에이아이 등의 기술 활용의 기초가 됩니다. 이 데이터의 영역을 의료 관련 데이터로 한정 지은 것이 의료 빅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이 쓰리브이에 관해 잘못 알려진 사실이 있는데 그중 볼륨, 데이터의 크기에 해당하는 항목이 데이터의 크기가 크면 빅데이터고 크기가 작으면 빅데이터가 아니다라고 대중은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통계적으로 모집단 내에 충분한 크기의 표본 집단이 있는 경우, 그리고 기존 데이터의 영역에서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새로운 데이터가 발견되는 경우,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한다면 데이터의 단순 크기가 작더라도 빅데이터로서 충분히 의미가 있는 자료라고 합니다. 빅데이터의 핵심 요소인 에이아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는 장치입니다. 이를 위해 머신러닝과 딥러닝을 사용합니다. 머신러닝은 설정된 알고리즘에 가중치를 부여하고 반복적으로 표본 데이터를 주어 원하는 알고리즘 모델을 만드는 에이아이 학습 방법입니다. 딥러닝은 여러 층의 인공신경망을 구성하고 충분한 학습을 통해 입력 데이터에 대해 점진적으로 기대 출력을 얻을 수 있게 되는 머신러닝의 일종입니다. 에이아이와 더불어 빅데이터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 클라우드입니다. 클라우드는 인터넷을 통해 접근할 수 있는 서버에 데이터를 저장하고 실시간으로 해당 컴퓨터 자원을 이용할 수 있는 개념입니다. 이를 서비스하는 클라우드 컴퓨팅을 필요할 때에 필요할 만큼 사서 쓰고 언제든지 반환할 수 있는 공간 또는 리소스라고 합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 데이터의 보안성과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고 데이터 서버 유지에 필요한 전력 또는 물리적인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큽니다.
다음은 의료아이티공학과의 커리큘럼입니다. 의료아이티공학과에서 학습하는 주제는 컴퓨터 공학 과목, 전자전기 과목, 의료 관련 과목의 세 가지로 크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language와 자료구조, 알고리즘 등의 기초 컴퓨터 공학 분야와 데이터베이스, 네트워크, 빅데이터 등의 컴퓨터 공학 과목을 수강합니다. 논리회로와 마이크로 프로세서 등의 전자회로 구성이 주가 되는 전자전기 과목을 수강합니다. 해부학과 생리학, 의학용어, 의료정보 등 기초적인 의료 관련 과목을 수강합니다. 학과 특성상 의료와 아이티의 융합 과목도 있는데 해당 발표의 주제인 의료 빅데이터뿐만 아니라 생체 신호 처리, 의료 영상 처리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의료 아이티공학과의 취직처입니다. 이 부분도 컴퓨터 공학 관련, 전자전기 관련, 의료 관련으로 분류했습니다. 컴퓨터 공학 관련으로는 컴퓨터 기반의 개발 업무, 서버 및 네트워크 관리 업무, 보안 및 솔루션 업무, 전산 작업 및 유지보수 업무, 이외에도 일반적으로 컴퓨터 공학과 관련된 업무들이 있습니다. 전자전기 관련으로는 전자회로 설계 및 제작 업무, embedded 시스템 구축 업무 등이 있습니다. 의료 관련으로는 병원 전산 업무, 의료기기 개발 업무 등이 있습니다. 의료 빅데이터 수업의 활용 가능성에 대해서입니다. 의료 빅데이터가 사회에서 이용되는 예시로는 의료정보 시스템, 데이터 기반 의료, 의료 클라우드 등이 있습니다. 위 사진은 제일 차 보건의료 데이터 혁신 포럼의 자료 중 하나로 보건의료 데이터 활용 실태에 관한 글입니다. 양질의 보건의료 데이터를 통해 데이터 기반 질병 진단 및 예측, 의료 에이아이 활용, 신약 개발, 맞춤형 의료 서비스 등의 다양한 신규 서비스 또는 기존의 의료 시스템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지만 아직은 민간 회사에서는 원활한 활용을 하지 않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다음 사진은 정부와 대학병원의 합작인 클라우드 정밀의료 병원정보 시스템의 구성 및 서비스 연계도입니다. 기존 병원정보 시스템을 더욱 발전시키고자 자료를 클라우드 상에 저장하여 높은 신뢰성을 가짐과 동시에 해당 데이터를 의료 에이아이에 적용하여 응급환자 중증도 예측, 임산유전체 결과지 구조화, 심혈관 만성질환자 상태 악화 예측 등의 다양한 의료 분석 서비스가 가능하게 됩니다.
의료 빅데이터는 기존 의료 시스템 개선의 핵심적인 요소인 의료 클라우드의 중심이며 의료 아이티에서 중점적으로 다루는 사안인 의료 정보 시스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타 대학에서는 의료 빅데이터 학과를 신설하는 등 사회적으로 빅데이터와 의료의 융합에 많은 관심이 집중됩니다. 의료 빅데이터 과목은 의료아이티공학과에 충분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의료아이티공학과의 특성상 다양한 진로가 존재하기에 순수 아이티 관련 진로를 원하는 학생에게는 빅데이터 과목만으로도 빅데이터에 대해 충분히 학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